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준입니다. 여긴 어디냐? 특장업체, 그 중에서도 탱크, 뭐 살수차라든지 아니면 뭐 홈로리 같은 거 제작하는 특장업체 왔고요. 왜 왔냐면은 요거 8.5톤짜리 요 차량을 살수차 8200리터짜리로 만들려고 합니다. 신품 새거 스텐탱크로 해서 만들 거고요. 네, 차 상태는 깨끗합니다. 그래서 이 차를 갖고 와가지고 살수차로 만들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작하고 있고요. 2006년식에 주행을 한 25만 킬로 떴습니다. 매연 저감 장치도 달려있고 전차주가 차량 별로 많이 안 쓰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예, 앞뒤 타이어도 괜찮고요. 프레임도 뭐 썩은 부분이 깨끗합니다. 지금 나온 지 신차 된 지 한 16년이 지났음에도 깨끗하고 매연 저감 장치도 달려 있어가지고 아마 8200리터짜리 만들면 금방 많이 연락 올 것 같아요. 이거 말고 지금 그 전에 한번 이마이티로 만든 거 할 수도 있고, 지금 또 3.5톤도 하나 더 제작하는 거 있는데 그것도 한번 만들어지면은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작업 현장을 안전상의 이유로 안에는 뭐 제가 동영상 촬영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혹시 2006년식 8200리터짜리, 아 혀가 꼬이는데 8200리터짜리 살수차 스텐탱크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